자, 18번 문제 봅시다. 얘는 25학년도 수능 특강에 있는 레벨 3의 문제지? 정말 레벨 3에 있을 만큼 어려운 문제인지 아니면 사실 본질을 파악하고 있으면 간단한 문제인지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자, 로그 나왔네. 제일 먼저 뭐 해야 돼? 밑조건, 진수 조건 확인해야 되는데 500 이하의 두 자연수에서 끝났지? 밑조건, 진수 조건 다 만족되니까 이제 뭐 해야 되겠어? 식을 간단히 해야겠지? 그러면 로그의 성질 쓰면 어떻게 되냐? 기본적으로는 밑을 통일하는 게 나는 좋다고 생각하기는 하거든? 그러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밑조건, 진수 조건 다 만족되니까 이 루트를 날려서 뭐로 빼면 2분의 1로 빼버리면 얘랑 얘랑 약분되고 사실 끝나겠지? 아, 여기 m이네? 그럼 어떻게 되냐? 로그 2n의 루트 m 더하기, 내가 이렇게까지 자세히 써줘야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2분의 1을 다시 어떻게 하면 돼? 지우고 루트로 올리면 되겠지? 그러면 얘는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 로그 2n의 m이 2분의 3 될 거다. 됐니? 얘는 사실 다 필요 충분 조건이기 때문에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그러면 얘는 뭐야? 어떤 집합의 원소야? 뭐야 이거? 이런 거 뭐라고 해?
부정방정식.
부정방정식. 무슨 조건? 자연수 조건이 있는 부정방정식이다. 그러면 식을 좀 간단히 정리해주면 좋겠는데 자연수 조건이 있는데 굳이 로그를 써야 될까?
네.
그게 우리가 보편적인 사람이라면 그래도 지수가 좀 더 낫지 않냐? 그리고 여기 잘 봐. 우리가 보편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이라면 유리수보단 정수가 좋지 않아? 양변에 제곱을 해서 어떻게 처리하는 게 좋겠어? 이렇게 처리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이제 계속 내가 하는 말 n과 m을 동시에 볼 거야?
하나씩 보는 게 좋지 않겠어? 그럼 뭐부터 볼 거야? M부터 보는 게 좋아? N부터 보는 게 좋아?
M.
뭐가 좋아? 2n. 왜? 세제곱이니까. 그래서 나는 정확하게 반대로 m부터 봤어. 왜? m이 세제곱수고
아, 제곱수 없어.
n은 이게 n이 제곱수라고 하기는 조금 껄끄러운 부분이 있는데 어쨌든 제곱수에 근접한 뭐 그런 느낌일 거야.
2의 배수.
내가 별로 생각해보지 않았는데 2n이 제곱수라고 보는 게 맞아. 그렇기 때문에 n은 그냥 2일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n이 제곱수라고 하는 건 별로 좋은 생각은 아니야. 어쨌든 2n이 제곱수잖아. 근데 제곱수보다는 세제곱수가 단위가 크기 때문에 나라면 n부터 생각할 거야. 아까 전에 얘기 안 했어? 32리터짜리 통을 자갈과 모래에 채울 거야. 뭐부터 채울래?
알아요.
자갈을 채우면, 먼저 채우면 모래로 빈틈 몇 개 채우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니지만 모래를 먼저 채우면 자갈 가지고 채울 때 빈틈이 생기기가 쉽잖아. 단위가 큰 게 뭔지를 생각해야 되는데 여기서 당연히 얘는 뭐기 때문에 세제곱수고 얘는 뭐기 때문에 제곱수기 때문에 얘가 먼저다. 그러면 얘는 어떤 세제곱수냐라고 하면 1은 안 되잖아. 반드시 뭐는 포함하고 있어야 돼? 2는 소인수도 포함하고 있어야 되거든. 작은 거부터 하면 2의 세제곱. 그 다음에 뭐 있어? 2의 세제곱 곱하기 2의 세제곱. 그 다음에 뭐 있어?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왜? 6의 세제곱은 216이니까. 2의 세제곱 곱하기 4의 세제곱을 하는 순간 510이라서 500 이하라는 조건에 만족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다 죽는 거야. 그럼 끝난 거 아니야? M이 2의 세제곱이면 어떻게 되겠어? N은 1일 거고, 이렇게 되면 몇이겠어? 2일 거고, 이렇게 되면 몇이겠어? 3이겠지. 그러니까 개수 몇 개나? 3개. 됐니? 언뜻 보면 어려워 보일 수도 있지만 일단 뭐 밑조건, 진수조건 체크하고 로그니까 로그의 성질 이용해서 간단히 하고 주어진 등식이 방정식이야 항등식이야 물어보면 부정방정식이라는 정도는 알겠지? 근데 우리가 해법을 알고 있는 부정방정식의 형태는 아니잖아. N과 N을 동시에 보기에는 무리가 있으니까 하나씩 봐야 돼. 뭐부터 보라고? 단위가 큰 거부터 보라고. 근데 M이 뭐였기 때문에 세제곱수였고 2n은 제곱수였기 때문에 실제로 M을 먼저 보면 문제 풀기가 굉장히 쉽지? 근데 N을 먼저 보면 이거보다는 까다롭다. 됐니? 그러면 문제 18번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게.